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 실내에서 자랐던 이 사막 장미가 봄을 맞이해서 밖에 나와서 새 잎도 나오고 해서 지금 꽃이 많이 피게 된 정도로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이 사막의 장미를 다른 한편으로 석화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영어 이름으로는 Desert Rose, 또 학명은 Adenium obesum이라고 합니다. 이 사막의 장미 원산지는 남부 아프리카와 아라비안 반도 일대가 원산지라고 하는데요. 이 협죽도와 아데니움 속 반상록 다육성 관물이 이 사막 장미입니다. 이 열대식물인 사막 장미는 따뜻한 기후, 햇볕을 많이 좋아하는 식물인데요. 그래서 햇볕을 많이 받고 기후가 따뜻할수록 쉬지 않고 계속 이 꽃을 볼 수 있는 게 이 사막 장미입니다. 그래서 열대지방 사막 기후가 있는 곳이나 또 플로리다나 이 캘리포니아 같은 기후에서는 사계절 쉬지 않고 이쁜 이 사막장미 꽃을 계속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린 그 사막장미를 구입해서 키우게 되면 한 5년 이상은 키워야 이 사막장미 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좀 큰 걸 구입해서 키우시게 되면 바로 꽃을 보면서 키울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꽃 색깔이 어떤 거는 좀 진하고 어떤 거는 좀 엷은 게 있는데요. 진한 거는 갓 핀 거고 좀 오래된 거는 색깔이 조금 엷어진 그런 그 꽃 그 변화들입니다. 저도 이걸 키우면서 지금 여러 번 가지치기를 했는데요. 지난번 분갈이나 사막장미 분갈이나 또 그 깍지벌레 퇴치법 할 때 그 했던 사막장미가 아니고 다른 그 사막장미입니다. 지금 거의 이 가지 끝마다 그 새로운 꽃망울들이 형성되고 또 피기도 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피고 지고 하는데요.
이 사막 장미의 그 번식은 씨앗으로도 가능하고 가지 삽목으로도 가능합니다. 근데 이 사막 장미 번식이 단단한 그 목질이 아니고 약간 그 육질이기 때문에 그 가지치기 번식은 상당히 좀 까다롭고 쉽지가 않습니다. 저도 몇 번 해봤는데 반 정도는 성공하고 반은 실패하고 그 좀 까다로운 가지 그 삽목으로 번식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가지로 번식을 하게 되면 밑둥이 그 둥근 게 좀 그 모양이 덜 한데요. 씨앗으로 번식을 하게 되면 그 밑둥이 훨씬 두껍게 더 이쁘게 자라면서 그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이 나무도 상당히 한 오래 됐기 때문에 키도 꽤 많이 크고 지금 그 이 뿌리 쪽에 보시면 그 우리 그 물을 사막의 장미 물을 수분을 저장해 주는 뿌리 부분도 상당히 굵고 이렇게 큰 그런 그 사막 장미입니다. 이 통통한 그 사막 장미 뿌리 부분 커덱스는 그 열대식물인 사막의 장미 그 수분을 저장해 주는 곳인데요. 이 사막의 장미가 늘 그 사계절이 없이 따뜻한 기후에서는 자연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비교적 그 병충해에 강한데 겨울이 있는 곳에서는 겨울 실내에서 보관하실 때는 아무래도 실내 그 통풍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병충해 깍지벌레 같은 게 생기기 쉽습니다. 그래서 봄이 돼서 밖에 나올 때는 지난번 그 영상에 올렸던 깍지벌레 퇴치법처럼 몇 번 그 약을 뿌려주면 그 아무 잎도 없었던 그 가지 끝마다 이렇게 새로운 가지들이 나고 또 많은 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열대식물인 사막장미는 키우실 때 물을 많이 주시면 좋지 않은데요. 좀 건조하게 이렇게 키우시고 만약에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그 밑에 단단한 그 뿌리 부분, 그 커덱스 부분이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물컹물컹해지면서 썩게 되는데요. 그 연부병이나 탄저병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.
그래서 좀 건조하게 키울수록 그 밑에 그 기둥이 더 단단하면서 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는데요. 그 연부병은 그 조직 자체가 물러지면서 썩어지는 병이기 때문에 이 사막 장미는 물을 좀 많이 주시기보다는 조금 건조하게 키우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꽃이 피는 식물이라 가끔 물을 주실 때는 그 영양제를 섞어서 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게 자라고 많은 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한 번씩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면서 키우시면 훨씬 더 모형이 이쁘게 키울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저도 이 사막장미 속에 보시면 가지 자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라는 대로 키우게 되면 키가 너무 크니까 가끔씩 모형도 만들고 또 가지치기를 해주면 훨씬 더 서로 어울려서 더 많은 꽃을 보고 모형도 더 이쁘게 잡아가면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막의 장미 꽃말은 무모한 사랑, 지혜라고 하는데요. 그리고 이 사막의 장미 키우실 때 실내에서 겨울에 보관하실 때 그 실내에 들어오면 잎들이 다 스스로 떨어집니다. 그거는 그 사막의 장미가 실내에 들어왔을 때 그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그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잎이 다 떨어뜨리는데요. 마치 그 가을 되면 겨울을 대비하면서 나무들이 잎이 다 떨어지는 거하고 같이 그 실내에 들어와서는 잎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크게 그게 잘못됐거나 어떤 병충해 때문에 잘못 키우고 있다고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겨울 동안에는 밖에서 키울 때보다 훨씬 더 물 주는 양을 겨울 동안 그 실내 키우실 때는 물 주는 걸 줄이셔야 됩니다. 그래서 겨울을 잘 보내고 밖에 나오면 이렇게 그 이쁜 사막의 장미꽃을 계속 피기 때문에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
오늘은 실내에서 자랐던 이 사막의 장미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또 새로운 꽃망울들이 계속 자라는 그런 그 모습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여름 날씨라 굉장히 더운데요. 여름 건강하시고 좋은 날 그런 좋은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